안녕하십니까. 기술사 이재언입니다. 이번 데모 강의에서는 수력발전에 사용되는 수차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차의 종류, 제일 먼저 펠턴 수차, 수압관의 압력수도를 모두 속도수도로 바꾸어서 이용하는 수차로 러너와 노즐로 구성됩니다. 러너는 분출 제트류의 힘을 받는 버킷과 이 버킷을 회전체에 접속시키는 디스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펠턴 수차의 버킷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전체 러너예요. 여기 요것들이 버킷들이에요. 버킷. 여기가 오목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제 물이 이 방향에서 쏴준다 그러면은 이 러너는 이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겠죠. 이건 닫고요. 노즐 끝에서의 속도는 V equal K 루트 2GH입니다. 노즐에서는 부하 증감에 따라 유량을 조정하기 위해서 노즐 내에 니들 밸브를 설치합니다. 여기서 니들 밸브가 뭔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이런 게 니들 밸브입니다. 지금 물은 여기서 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게 되어 있는 건데, 요 부분이 저 빼죽한 게 요리 내려오면은 여기가 막히는 거고, 그래서 물이 못 나가고, 여기 위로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은 물이 이렇게 관통해서 흘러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되면은 요렇게 꼬부라지는 데서 압력 손실이 엄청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수력발전에서는 이런 니들 밸브를 쓰질 않고 이런 걸 씁니다. 이거예요, 이거. 요게 니들입니다, 요게. 그래서 그게 어떻게 작동하냐 하면은 현재 이 상태에서는 물이 잘 나가고 있죠. 이렇게 물이 잘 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 그렇게 나가는 수량을 감소시키거나 막으려고 그러면은 요거를 요렇게 요 니들을 이쪽으로 끌어갑니다. 이렇게 하면 막히는 거예요. 그랬다가 뭐 물을 조금만 내보내겠다 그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물을 많이 내보내겠다 그럼 뒤로 쭉 빼놓고 이렇게. 그래서 이 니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함에 따라서 유량을 감소시키기도 하고 아주 막기도 하고 또 뒤로 완전히 가서 유량을 최대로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건 닫고요. 설치 방법에 따라 횡축형과 직축형이 있으며 또 노즐의 수에 따라서 단사형, 이사형, N사형으로 분리됩니다. 여기서 우선 횡축형과 직축형이라고 하는 말은 펠턴 수차가 여기 있고 여기서 축이 돌아가는 거죠. 그럼 이 위에다 발전기를 설치한 거, 이게 generator. 그럼 이게 직축형이에요. 그리고 펠턴 수차는 여기 있는데 발전기는 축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발전기 축에다 연결했다. 그럼 이건 횡축형이 되죠. 그 다음에 노즐의 수에 따라서 단사형, 이사형, N사형이라고 그랬는데 그건 뭐냐면 아까 그 버킷을 다시 하나 꺼내놓고 얘기할까요? 이런 버킷이 있을 때 여기 한 군데서만 물을 쏴줄 수도 있습니다. 요건 단사형이에요. 그런데 이쪽에서 물을 또 쏴줍니다. 그럼 이건 이사형이 되죠. 그리고 여기서도 쏴주고 또 여기서도 쏴주고, 그럼 이거는 사사형이 되죠. 그래서 버킷에 쏴주는 노즐이 N개가 있으면 그건 N사형이 되는 것입니다. 닫고요.
다음에는 프란시스 수차. 프란시스 수차는 반동 수차 일종으로 수하권으로부터 유입된 고압의 물이 안내 날개를 통해 반지름 방향으로 들어와서 축 방향으로 유출하게 될 때의 반동력에 의해서 회전력을 얻는 것입니다. 프란시스 수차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거예요. 물이 이렇게 반지름 방향으로 들어와서 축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도 이렇게 반지름 방향으로 들어와서 축 방향으로 이렇게 나가도록 한 거, 요런 게 프란시스 수차입니다. 이건 닫고요. 올리고요. 프란시스 수차에서 실제로는 러너에 유입되는 물도 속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동력과 반동력이 두 가지를 모두 이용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프란시스 수차는 물을 유도하기 위한 casing, 유수의 방향을 정하기 위한 안내 날개, 회전해서 동력을 발생하는 러너 및 흡출관으로 구성됩니다. 직축, 횡축 어느 곳이나 사용할 수 있지만 대형 수차에서는 효율이 좋은 직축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좀 올리고요. 다음에는 프로펠러 수차와 카플란 수차. 프로펠러 수차는 반동 수차 일종으로 유수가 러너를 축방향으로 통과하는 수차입니다. 러너 날개가 고정된 것과 부하에 따른 날개 각도를 바꿀 수 있는 가동 날개형이 있는데 그 가동 날개형을 카플란 수차라고 합니다. 여기서 프로펠러 수차의 날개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예요. 요것들이 날개들이죠. 요게. 그리고 이 날개가 요게 아주 러너에 딱 고정돼 버린 거, 그거는 프로펠러 수차고, 요 날개를 부하에 따라서 뭐 요쪽을 좀 올리고 요쪽을 좀 내린다든가 이렇게 각도를 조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게 카플란 수차라고 하는 거란 말입니다. 닫고요. 프로펠러 수차는 전압차 대유량의 수차에 적용되며 카플란 수차의 특징은 비속도를 높게 할 수 있으므로 수차 발전기를 소형화할 수가 있습니다. 러너 날개를 변화시키기 때문에 부분부하에 대한 효율이 높습니다. 날개를 따로 떼어낼 수 있어서 유지보수가 편리합니다. 날개와 날개 간격이 넓어서 유입되는 불순물에 의한 장애가 없습니다. 가동 날개이므로 수차 구조가 복잡해집니다. 올리고요. 다음에는 사류수차. 사류수차도 반동수차 일종으로 대리아 수차라고도 합니다. 유수가 러너의 축을 경사진 방향으로 통과하도록 되어 있어서 러너 모양은 프란시스 수차와 카플란 수차의 중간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 그림을 잠깐 보겠습니다. 이거예요. 즉 유수가 러너의 축을 경사진 방향으로 흐른다고 그랬어요. 즉 이렇게 이렇게 흐른다는 얘기입니다. 이쪽에서도 물론 이렇게 이렇게 흐르죠. 프란시스 수차에서는 물이 반지름 방향으로 들어와서 축 방향으로 나갔는데 지금 이 카플란 수차의 경우에는 이렇게 경사진 방향으로 들어와서 축 방향으로 나가도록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보면 뭐 낙차가 60에서 150m에서 좋은 효율을 얻는다고 그랬는데 아까 우리 교재에서는 여기에 40에서 200m까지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건 이렇게 숫자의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요거를 갖다가 spiral casing이라고 했는데 spiral이라는 말은 SPIRAL 이게 나선형이라는 뜻입니다. 나선형. 그러니까 이 관로가 여기 가서 이렇게 직각으로 이렇게 연결된 게 아니고 이 그림에서 지금 표현할 수가 없는데 이게 나선형으로 이 주위를 삥 돌면서 연결이 된 겁니다. 그리고 요것이 가동 날개라고 그랬죠. 요것들이 가동 날개들입니다. 요것도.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요거 안내 날개라고 그랬죠. 요거는 guide vane, GUIDE VANE, guide vane이라고 그래가지고 요 가동 날개는 회전하는 거지만 요 안내 날개 guide vane은 여기 고정돼 있어가지고 여기서 들어가는 물의 방향과 유량을 조정해주기 위한 겁니다. 물론 이쪽에도 guide vane이 있습니다. 이건 닫고요. 사리수차는 부하 변동이나 낙차의 변동에 따라 guide vane이 개도와, 이게 여는 정도라는 말입니다. 개도와 연관해서 러너 날개의 각도를 자동적으로 바꿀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 사리수차의 특징은 프란시스 수차와 비교해서 변낙차, 변출력 특성이 좋다고 그래요. 그리고 카플란 수차에 비해서는 고낙차에서도 날개에 작용하는 하중이 작아서 조작기구가 작고 손실도 적습니다. 무구속 속도는 카플란 수차보다 낮고 프란시스 수차와 비슷하다고 합니다. 여기서 무구속 속도라고 하는 것은 수차를 발전기에 연결하지 않고 수차만 놓고 회전시킬 때의 속도를 말합니다. 그 무구속 속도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원심력입니다. 원심력. 무구속 속도로 회전을 시키면은 정격 회전 속도보다 더 빠르게 회전하기 때문에 원심력에 의해서 기계적인 손상을 입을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구속 속도라고 하는 것은 정격 속도보다 너무 빨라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사리수차는 70m 정도의 낙차에서 펌프 운전이 가능하고, 펌프 운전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그거 수차로도 쓸 수 있고 펌프로도 쓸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효율 저하도 적습니다. 마지막으로 원통형 수차. 축이 수평보다 약간 기운 형태로 수차와 발전기를 하나로 묶어서 관로 안에 설치한 겁니다. 그 그림을 잠깐 보겠습니다. 이겁니다. 수차하고 발전기를 한꺼번에 묶어가지고 이런 관로 안에다가, 여기 지금 물이 이렇게 흘러가는 관로죠. 이렇게 넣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축이 수평보다 약간 기운 형태로 했다는 얘기는 이 축이 지금 이 수평보다는 약간 이렇게 기울어졌잖아요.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원통형 수차는 특히 저낙차용으로 조력 발전에도 쓰이며 가역식으로, 가역식으로라는 말은 이 또한 펌프로 사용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양수발전소의 펌프 수차로도 사용됩니다.
이 시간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